근데 보통은요, 우리 또 귀찮은 거 싫어하잖아요. 왼쪽에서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임을 증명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어요. 아, 왼쪽 사인 증명했는데 뭐 코사인을 증명합니까? 이거 그냥 하지. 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빼기 x라고 쓰잖아. 너는 코사인 x가 될 거 아니겠니? 얘는 항등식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왼쪽을 미분하게 되면 오른쪽을 미분한 거와 마찬가지니까 아이, 왼쪽 증명했으니 이거 증명하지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빼기 x 또 쌀코코사 찢어라 또. 찢지 마세요. 미분했지? 미분하게 되면 x가 들어올 자리에 이상한 게 들어와 있는 거야. 합성함수잖아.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겉미분을 해요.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라면서 코사인에다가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빼기 x 알맹이는 그대로 쓰고 속미분해서 곱해야 되잖아. 속미분하면 이거 마이너스 1이죠? 속미분해서 곱하면 마이너스 1이 이쪽으로 붙을 거라고. 그러면 코사인에다가 2분의 파이 빼기 x 걔는 사인 x랑 똑같은 거잖니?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된단 말이야. 따라서 코사인을 미분하게 되면 코사인 x를 미분 때렸죠. 미분하게 되면 뭐 이렇게 쓸까요? 그냥 미분을 했어요. 걔는 마이너스 사인 x입니다. 이렇게 쓰는 것이 보통 일반적이에요. 하나 증명했으니까 굳이 뭐 또 하느냐 이런 거죠. 근데 도함수로 증명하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세 번째, <clears throat> 니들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 연필 하나 딱 들고 자, 오늘은 증명을 내가 해볼게요 하고 증명을 쭉 하는 거예요. 그 실력이거든 그거. 자, 탄젠트 미분하러 가죠. 결론만 얘기를 하면요, 이 탄젠트를 미분하게 되잖니? 그러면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돼요. 결론만 얘기하면 탄젠트 미분하면 뭐라고? 시컨트 제곱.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얘도 두 가지로 갈립니다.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당신은 미분을 할 겁니까? 아니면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나눗셈의 미분을 통해서 할 겁니까? 두 가지로 갈려요. 첫 번째, 나눗셈의 미분, 목미분을 통해서 한번 해보자. 보통은 교과서에 이게 많이 나와 있죠. 코사인분의 사인이 탄젠트예요. 그러니까 탄젠트를 미분하라는 소리는 이렇게 할까요? 아이씨, 아우 아우 아우. 미분을 했어요? 너를 미분하는 거와 마찬가지. 이렇게. 그러면 앞서 사인과 코사인 미분하는 걸 증명했으니까 그냥 한번 해보자는 소리예요. 목미분이죠. 목미분의 틀이 뭐였냐면 g분의 f를 미분하래요. 물론 분모는 0이면 안 돼. 분모를 제곱해. 분모 제곱하고 위에 거 미분하고 곱해. f'g가 되고 빼기 냅두고 미분해요. f에다 g'이 되고. 아까 했던 거죠? 그럼 똑같이 합니다. 코사인 제곱 x 분모를 제곱해. 위에 거 미분하고 이 새끼 곱해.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은 코사인을 곱해. 코사인 제곱 x 빼기 냅두고 미분해요. 냅두면 사인 x고 이 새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걔를 뺐으니까 플러스 사인 제곱 x 해서 코사인 제곱 x 분의 1 이렇게 나오고요. 코사인 x가 시컨트니까 시컨트 제곱 x 라고 보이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고, 또 낮은 레벨의 대학의 경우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증명을 하세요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 해. 책 이런 데 찾아보면 잘 없을 거야. 잘 봐놔. 똑같이 하죠. Fx를 탄젠트 x라고 놔요. 너를 미분 때리러 가. 그러면 시컨트 제곱 x임을 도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구해보래요. 조금 귀찮을 수 있습니다. 근데 뭐 그래봐야 뭐 배운 거 확인이지 뭐. 자, 하죠. f'x를 쓰러 가. limit h가 0으로 가요. h분의 f의 x 더하기 h 빼기 fx 이런 거니까 탄젠트에다가 x 더하기 h 빼기 탄젠트 x. 미적분 1에서도 도함수를 증명하는 그 과정들이 문제 안에 튀어나왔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거든요. 잘 봐놓으세요. 그럼 좀 상황이 좀 심각해졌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덧셈 정리로 찢어야 되잖아. 상황이 좀 심각해졌습니다. 조금 귀찮다. 그럴 수 있어요. 해보죠. 분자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h 이렇게 될 거고, 분모는 1 빼기 곱이잖아. 1 빼기 탄젠트 x 탄젠트 h. 따박따박 하면 돼. 수학은 얼마나 편해. 맞거나 틀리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 정의, 정리 이용해서 논리만 잘 펼치면 되니까 되게 단순한 학문이죠 뭐. 나 같은 놈이 좋아하는. 해요. 그러면 이제 좀 기분이 안 좋잖아. 얘를 좀 곱해야 되는 것 같잖아 지금. 분모 분자에 이 분모를 곱해야 식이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 정리하기로 마음을 먹어요. 자, limit h가 0으로 가죠. 아유, 어떡해.
이거 언제 정리해? <laughs> H 1 빼기 탄젠트 x 탄젠트 h 이거를 했죠. 분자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h 그 다음에 빼기 탄젠트 x 1 빼기 탄젠트 x 탄젠트 h 이렇게 곱했네요. 자, 분자를 이제 꼬라 봅시다. 분자를 꼬라보면 뭐 되겠지 뭐. 일단 탄젠트 x를 이쪽으로 곱하려고 봤더니 마이너스 탄젠트 x가 되고 앞에 탄젠트 x가 있어요. 얘는 이제 안녕. 너는 이제 사라졌구나. 사라지는 게 하나밖에 없어. 아이 썩을 새끼 이거. <laughs> 갑니다. limit h가 0으로 갔죠. 자, 뒤에 거 정리하러 가죠. 탄젠트 h에다가 더하기 탄젠트 x의 제곱 탄젠트 h 이렇게 되거든요. 그냥 써드릴게요. 처음인데 뭐. 탄젠트 h에다가 더하기 탄젠트 제곱 x 천천히 해보면 돼. 그럼 뭐 되지 않겠어요? 탄젠트 h. 그 다음에 분모는 그대로 쓰자. 1 빼기 탄젠트 x 탄젠트 h 이렇게 됐죠. 식이 복잡하면 공통인수로 묶기로 했던 것 같아. 공통인수로 묶죠. 그러면 분자를 묶으러 가요. 어이씨, 분자를 묶으러 가자. 분자가 탄젠트 h로 묶이는 것 같아. 탄젠트 h로 묶었어. 남는 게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야. 탄젠트 친구는 시컨트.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x 되죠? 여기는 시컨트 제곱 x가 되나봐. 다 했어요 이제. H 1 빼기 탄젠트 x 탄젠트 h 0분의 0꼴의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로 바뀌었죠. H가 0으로 가요. 0으로 가면 안녕, 나는 0으로 가 얘들아. 안녕, bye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탄젠트 h 1차에 근사하는 놈, 하여튼 h로 가는 놈이니까 너를 해보면 얘가 1이라는 거를 알아요. 됐어요? 그래 됐어. 그러면 h가 변수니까 시컨트 제곱 x는 상수 취급을 해야죠. 그래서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됩니다. 증명 끝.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탄젠트를 구하라 하면 이렇게 푸셔야 돼요. 목미분을 이용해서 하라고 하면 저렇게 하시면 되고. 할 수 있겠어요? 시컨트 미분하러 갑니다. 네 번째.
선생님 다 증명하실 생각이군요. 귀찮지 않으세요? 귀찮죠. 필요한 건 어떻게? 자, 시컨트 x 이거를 미분 때리래요. 그 얘는 sec탄이야. 시컨트 미분하면 뭐라고요? sectan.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당황하지 마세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시컨트 미분하면 sectan. 보통 이렇게 외우죠, 애들이. 뭐 sec, sectan 이런 식으로 그렇게 외웁니다. 선생님 이거 증명 어떻게 하나요? 아, 얘도 많아. 얘도 많은데 이제 좀 쉽게 가자. 이제 좀 쉽게 갈게. 이제 좀 쉽게 가자. 증명하러 가. 시컨트 집에서 이제 심심하실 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는 건 해보세요. 코사인 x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코사인 x분의 1. 그러면 시컨트를 미분하라는 소리는 오른쪽에 있는 코사인 x분의 1 이거를 미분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이제 기분이 좀 안 좋아졌죠. 목미분 하셔야 됩니다. 목미분, 나눗셈의 미분, 분모 미분 제곱하죠. 그 다음에 미분하고 곱하고. 근데 상수는 미분하면 제로기 때문에 곱하는 순간 빵 되는 거잖아. 됐죠? 빼기 냅두고 미분 때리고, 냅두면 1이야. 이거 미분 때리면 마이너스 사인, 플러스로 바뀌면서 사인이 됐겠죠. 이렇게. 그러면 너는 코사인 x분의 1 이렇게 되고 코사인 x분의 사인 x가 되는 거니까 수학자들 참 머리 좋아요. 보면 감탄하게 되죠. 시컨트 x, 탄젠트 x. 대학을 가잖아요. 수학과 전공 과목을 하잖아. 1학년 때부터 멘탈이 털려요. 아, 이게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것은 이게 장난을 했구나 내가. 그렇게 되거든요. 이 정도는 뭐 하셔야 됩니다. 대단한 거 아니에요. 시컨트 미분하면 sectan이 되더라. 관심 있으신 분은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시험에 안 나옵니다. 나온 걸 내가 아직 못 봤어요. 논술까지. 한번 해보세요. 근데 뭐 이상한 문제집 같은 경우에 가끔 있거든요. <laughs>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가끔 있으니까 기분 안 좋잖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코시컨트 미분하러 갑시다. 코시컨트, 코시컨트 x 이거를 미분하러 가요. 코시컨트는요 사인의 역수죠. 사인의 역수. 코시컨트를 미분하면 이게 C가 들어가는 게 코가 들어가는 게 좀 기분이 나쁘다 그랬지. 마이너스가 붙어요. 코섹, 코탄 이렇게 됩니다.